안녕하세요. 시청자, 구독자, 에스피지 주주 여러분들, 오대리 주식의 오대리입니다. 자, 오늘 시장 약세입니다. 기본적으로 시장 전반적으로 돈이 빠져나갔어요. 돈이 빠져나가면서 약세를 만들어내고 있는 와중에서도 적색을 만들고 있는 우리 에스피지의 종목이 있습니다. 자, 시장을 이기는 강한 종목, 말 그대로 에스피지를 뜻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에스피지의 흐름 어떻게 될지 오늘 영상에서 살펴볼 것이고, 여기에 더해서 오늘 매수를 하셨다라고 하시면 얼마의 매도를 해서 차익을 챙겨나갈 수 있을지, 언제쯤 챙겨나갈 수 있을지 그 타이밍까지 같이 얘기를 해보도록 할 테니까요. 지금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상승하라고 상승 기원이라고 댓글로 적어주시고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마디로 강합니다. 한마디로 강해요. 눌리지 않고 있습니다. 전혀 눌리지 않고, 눌린다라고 해도 잠깐 한번 조정받고 이전 자리 찾아가면서 다시 한번 바닥을 확인을 하고 그 힘을 받아서 상승을 하는 상승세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길게 볼 필요도 없어요, 여러분. 에스피지는 당분간 상승세를 이어나갈 것이고, 이 상승세가 어디까지 지속이 될지가 중요하겠습니다. 이 상승세의 이유 굉장히 명확하죠. 일단 사 분기 실적이 잘 나올 것이다. 왜냐? 로봇 액추에이터 부분 여러 번 얘기 드렸었지만 원가를 절감을 할 수 있는 새로운 액추에이터가 나왔고, 그 액추에이터에 들어가는 공정 자체가 줄어들었어요. 기존 공정에 비해서 공정도 자체가 줄어들고 그와 동시에 원가가 줄어드는 두 가지 부분에서 성과를 보이면서 사 분기에 대해 실적에 대해서 기대감이 선 반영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적어도 지금의 흐름 자체는 주도를 하고 있는 세력 자체는 개인입니다. 개인이 주도를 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어요. 반면에 외국인과 기관의 흐름은 매일 잡히고 있지만 개인보다는 소극적이에요. 그들이 가진 물량이 분명 적지 않을 텐데 소극적으로 움직이고 있다. 왜냐하면은 지금 에스피지는 투자 경고 종목이죠. 즉 변동성에 대해서 경고를 받고 있는 종목입니다. 변동성이 급등을 해가지고 급변을 해서 갑자기 상승을 크게 한다, 하락을 크게 한다, 어떤 식으로든 병, 방향성을 가지면서 크게 변동을 하게 되면 하락은 그래도 낫습니다. 하지만 상승을 하게 되면은 당장 내일, 당장 언제 매매 정지가 될지 몰라요. 그래서 방향성을 크게 움직일 수 있는 외국인과 기관은 일단은 변동성에 대한 이 매매 정지에 대한 리스크가 사라질 때까지는 가지고 있으면서 조금씩만 조정을 하면서 상황을 지켜보고 있다. 이 상승세를 지켜보고 있는 거죠. 자, 이런 상황에서 에스피지 얼마까지 노려볼 수 있느냐. 일단 오대리가 최초에 얘기를 드렸던 목표가가 팔만 원 구간이었어요. 팔만 원 구간이었는데 지금 그 팔만 원 구간 위까지 올라왔죠. 그래서 새로운 목표가를 도전을 할 것인데, 이제는 천천히 올라가서 구만 원 자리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종목이 되었습니다. 대신 이 구만 원 가기 전에 일단 팔만 오천 원 구간은 스쳐 지나가야겠죠. 이 팔만 오천 원을 지나가야 할 텐데 이 팔만 오천 원 도달하기 전에 지금 자리에서 당장 내일부터 이번 주 안에 한 번은 조정이 나올 수 있어요. 한 번은 음봉이 잡히면서 주가를 한번 눌러보는 흐름을 가져갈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주가가 칠만 팔천 원 그 선을 유지하기만 하면은 매수하셔도 문제 없어요. 매수하셔도 방향이 여전히 위이고 오히려 칠만 팔천 원이 내려가 있으면 좋은 매수 자리로 보시고 들어와 보셔도 되겠습니다. 즉 앞으로 에스피지 여러분 구만 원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 갈 수 있기 때문에 매수를 이어나가 보셔도 되겠습니다. 대신 이 매수를 하실 때 중요한 게 있어요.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습니다. 상승의 흐름을 잘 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사실 지금부터는 어느 자리 들어가셔도 오대리는 이때 이전부터 매수를 했었습니다. 오대리에 비교를 하면은 추격 매수가 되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쫓아서 들어가고 있는 와중이시기 때문에 상승 중에 들어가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자리를 잘 잡으셔서 매수를 하셔야겠습니다. 자, 그럼 어떤 자리를 잡아가야 하느냐? 우리 너무 잘 알고 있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잡고 싶은 그 자리죠. 우리 매수를 할 때는 언제나 똑같습니다. 장중에 저점을 노리셔서 매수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우리가 지금 구만 원에 매도를 하려고 목표를 삼고 있어요. 이 구만 원에 매도를 할 때 최대한 크게 차익을 챙겨 나가실 수 있겠죠. 오늘 하루만 해도 장중 저점 무려 세 번이나 바닥 찍고 상승을 했습니다. 이 저점을 잡으시는데 한 번이라도 성공을 하셨다라고 하시면은 칠만 육천백 원 그 이상에 잡으셨겠죠. 보통 칠만 육천오백 원 최저가에 못 잡으셨다 해도 이 정도 선의 자리를 잡으셨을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우리 구만 원에 매도를 할 때 만 삼천오백 원씩 차익을 챙겨 나가실 수 있는 자리예요. 충분히 큰 차익을 챙겨 나갈 수 있죠. 하지만 오늘 만약 거래량이 급격하게 변화를 했던 한 시 삼십 분 그 이후에 자리를 잡으셨다 라고 하시면은 오전 중에 잡으셨던 자리보다 훨씬 높은 가격에 자리를 잡으실 것이고 심지어 고점을 잡으셨다 하면은 팔만 삼천오백 원에 매수를 하십니다. 그렇게 되면은 차익을 육천오백 원 챙겨 나가시는 자리에 잡게 돼요. 오늘 하루 어떤 자리를 잡으시냐에 따라서 차익 구간이 두 배 차이가 나는 자리를 잡아가시게 되는 거죠. 우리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최대한 저점에 매수를 해야지 최대한 크게 차익을 챙겨 나가실 수 있을 텐데 이렇게 챙겨 나가는 게 왜 어렵느냐? 여러분 오늘 오대리도 계속 이 정도 선일 줄 알았어요. 계속 눌려 있을 줄 알았습니다. 이 정도 고점, 어제보다 많이 상승하지 못한 그 지점, 저항선 아래에 머무르면서 끝날 줄 알았는데 결국은 거래량이 급등을 하면서 더 높은 구간이 열리게 되었죠. 왜 이렇게 거래량이 늘었느냐? 외국인의 매수세가 이어졌습니다. 지금 매수세 이어나가고 있어요.
즉 외국인들은 오전에 자금 한번 빼버리고 바닥 확인한 다음에 매수 전환을 한 겁니다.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 계실지 모르겠어요. 영상 봐주신 분들 중에 깜짝 놀라셨죠? 오늘 계속 눌렸습니다. 이전 자리까지 눌렸다가 결국은 상승을 해서 오후 들어서 상승을 하더니 위에 구간까지 갔다가 다시 눌리고 있어요. 이런 흐름. 분명히 장중에 많은 물량을 매매를 하고 있는 거는 개인이 맞습니다. 개인이 맞는데 결국은 이렇게 시동을 걸어가면서 파동을 주면서 방향 전환을 해나가는 것. 흐름을 주도하고 있는 게 개인이 아니라 외국인과 기관, 즉 세력이 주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세력이 오늘 하루 어떤 그림을 그리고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잡아가는 자리가 바뀌게 되는 거고, 그거에 따라서 저점을 놓치고 고점에 매수를 하는 상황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매수 자리를 잡으실 때 이런 일이 발생을 하지 않도록 오대리가 저점 매수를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건데요. 어떻게 오대리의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느냐? 위에 오대리 개인 연락처 있습니다. 지금 공일공 칠칠칠오 팔삼오사 번 오대리 개인 연락처 저장을 해주시고요. 오대리라고 여러분 휴대폰에 저장을 해주세요. 그리고 타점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보내주세요. 문자로 보내주시면 오대리가 이 저점 매수의 타이밍과 목표 진입가 정리를 해서 문자로 드릴 겁니다. 여러분은 오대리의 문자를 받아보시고 저점 매수 타점을 확인을 하시고 매수를 하셔서 최대한 낮은 가격대에 매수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에스피지 지금 잘 나가고 있고 우리 지금 구만 원을 한번 노려볼 수가 있는데 이 구만 원이 끝인 건지 그 이상 구간 노려볼 수 없는 건지 앞으로 흐름이 진짜로 어떻게 될지 오대리가 어떻게 매매를 이어나갈지 얘기를 해보도록 할 거고요. 오대리가 어떻게 매매를 하길래 수익을 계속 확정을 하면서 매매를 이어나갈 수 있는지 그 오대리의 매매 방법에 대해서 잠시 얘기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대리가 앞에서 지지선과 저항선 얘기를 했고 앞으로 방향이 어떻게 움직일 것이니까 우리는 지금 자리에서 어떻게 매수를 해나가시면 됩니다 라고 얘기를 드렸어요. 그리고 오대리가 이렇게 얘기를 영상을 통해서 드리면은 잘 맞추죠. 예측을 잘 하는 편입니다. 오대리는 왜 이 지지선 저항선을 그어두고 방향까지 생각을 하고 매수를 어떻게 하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를 잘 맞추기까지 하는 건지 그 근거를 지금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주식이라는 건 숫자로 움직이지만 우리를 흔들고 있는 거는 이 숫자가 아닙니다. 이 숫자가 아니라 호가창을 볼 때, 차트를 보고 있을 때, 호가창이 반짝이고 있을 때, 이 차트를 바라보고 있을 때 그때의 감정이 우리를 흔들고 있어요. 올라가고 있으면은 따라가고 싶죠.
그리고 내려가고 있으면은 지금 매도해야 되나 겁이 나요. 이 감정이 흔들리는 순간부터 매수와 매도의 판단도 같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오대리는 감정이 흔들리기 쉬운 자리일수록 반대로 조건 그리고 기준으로만 시장을 봅니다. 지금 이 자리가 무서워서 못 들어가는 자리인 건지 아니면은 기회인데 의심하고 있는 자리인지 객관적으로 판단을 내릴 수 있는 거는 결국 조건과 기준뿐이니까요. 그러면 이 조건과 기준을 어떻게 잡아가는지 근거를 얘기를 드릴게요. 오대리는 앞으로 이 종목이 어떻게 움직일지를 다섯 가지 근거를 보고 판단을 합니다. 첫 번째, 이평선, 추세선이라고 하죠. 단기선이 중장기선을 기준으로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돌파를 하고 있는지 이탈을 했는지를 확인을 하고요. 두 번째, 구름대를 차트가 잘 지지를 하고 있는지를 확인을 합니다. 세 번째, 거래량과 수급의 흐름, 그리고 이 둘이 합해진 매집 신호가 들어오고 있는지를 확인을 해요. 네 번째, 돈의 흐름을 봅니다. 매물대가 어디에 쌓여 있는지, 이게 돈이 쌓여 있다라는 뜻이죠. 거기에 더해서 거래 대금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공매도가 발생을 하진 않았는지를 확인을 합니다. 다섯 번째, 펀더멘탈, 실적, 정책, 수주 같은 실질적인 근거가 있는지, 왜 여기서 움직여야 하는가 그 이유가 있는지를 확인을 해요. 이 다섯 가지 중에서 세 가지 이상이 동시에 맞물리면 그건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의도된 방향 전환입니다. 지금 오대리가 차트를 하나 열어놨어요. 이건 여러분도 잘 아실 두산에너빌리티 차트인데요. 오대리가 실제로 지금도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살짝 가슴이 아픈 상태지만 <laughs> 일단은 꽤 오랫동안 매매를 해왔기 때문에 어떻게 과거에 매매를 해왔는지 잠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두산에너빌리티는 굉장히 긴 횡보를 거쳤습니다. 그리고 횡보 기간 동안 여러분 매집 신호가 무려 여덟 번 나왔어요. 에너지를 계속 자리를 축적을 해나가면서 만들어 나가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흐름이 유지가 되다가 결국은 거래량이 붙어주고 시월 초부터 본격적으로 원전 정책 얘기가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렇게 펀더멘탈이 받쳐주기 시작을 하자 그 기대감으로 주가가 움직이기 시작을 했죠. 그러면서 기존 횡보 때보다 고점 지점이 사만 원 이상 올라가면서 크게 차익을 챙겨 나갔던 종목입니다. 다른 때도 매집 신호는 계속 들어왔고 거래량은 분명히 잘 들어오고 있었는데 왜 움직이지 않았느냐? 결국은 아직 터질 만한 에너지, 근거들이 모자랐던 거예요. 이곳에 자금이 결국은 쌓여 있는 상태였고 단기 추세가 오 일, 십 일 이평선이 이십 일과 육십 일을 뚫고 올라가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전까지는 올라가지 못해서 근거가 아직 힘을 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하지만 정책이라는 큰 호재가 받쳐주기 시작을 하자 결국 단기 추세가 돌파를 해내면서 상승을 만들어낸 거죠. 자, 이렇게 오대리의 다섯 가지 근거만 보셔도 충분히 앞으로 주가의 방향이 어떻게 움직일 것이다, 앞으로 상승을 할 것인지 하락을 할 것인지는 예측이 가능합니다. 예측이 가능한데 여기엔 큰 문제가 하나가 있습니다. 이 기준들이 하루에도 수십 번씩 바뀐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본업을 하시면서 추세, 수급, 거래량, 자금의 흐름, 펀더멘탈까지 장중에 동시에 한꺼번에 체크하시긴 사실상 어렵습니다. 오대리도 이것들을 전부 다 체크를 하려면 인터넷 창을 대여섯 개는 켜놔야 돼요. 그래서 오대리는 이 다섯 가지 근거를 기반으로 지금 시장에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 한눈에 정리되도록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놨습니다. 이렇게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두고 맨날 종목 하나 켜두고 이거를 전부 다 일일이 일일이 다 확인을 해보고 있어요. 확인을 하면서 지금 어떻게 해야겠다, 오늘은 어떻게 해야겠다라고 기준을 잡아가고 판단을 내리는 겁니다. 이 일곱 가지만 정확하게 해보시면은 오늘 종목에서 지금 이 자리에서 어떤 행동을 해야 되는지가 바로 정리가 되면서 판단이 내려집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 일곱 가지 체크리스트, 여러분의 계좌에도, 오대리의 계좌에도 종목이 한두 개가 아니다라는 게 제일 문제죠. 이 일곱 가지 체크리스트를 여러 개의 종목, 그것도 매일매일 하기에는 굉장히 힘들어요. 불가능한 수준이죠. 그래서 오대리가 여러분이 지켜나가셔야 할 기준을 대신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자리에서 조건이 충족이 되면은 지금은 들어가도 되는 자리입니다. 조건이 흐트러지면은 여기서는 비중 조절이 필요합니다. 리스크가 생기면은 전략을 전환을 하셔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드릴 거예요. 자, 영상으로도 흐름은 충분히 잡아가실 수 있습니다. 오대리가 영상 이어서 어떻게 매수를 할 것이고 어떻게 매도를 할 것이며 얼마의 차익을 챙겨나갈 생각입니다. 라고 이 흐름을 전부 다 잡아서 얘기를 드릴 거예요. 그러면 영상만 보면 충분한데 왜 문자까지 받아봐야 되느냐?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실까요? 나 분명히 흐름 잘 잡았다. 나 어떻게 하겠다라고 분명히 기준을 잡고 호가창을 엽니다. 호가창을 열었는데 돌이켜보니까 어떻게 되어 있죠? 우리는 이상하게 고점에 매수가 들어가져 있고요. 저점에 매도가 되어서 손실을 확정을 한 상태예요. 도대체 왜 이런 상황이 자꾸 벌어지는 걸까요? 왜냐면은 이 장을 주도하고 있는 세력이 개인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장중에 차트를 움직이고 호가창을 지배하고 있는 세력은 외국인과 기관, 즉 세력들이지 개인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홀로 개인으로서 차트를 보고 호가창에 들어가서 실전 매매 그 결정을 내리려고 할 때는 기관 따라 움직여서 고점에 올라가서 고점에 물리게 되는 상황이 되고요. 외국인 따라 저점에 내려가서 매도를 하셔서 손실을 확정하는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대리가 문자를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이 장중에 실제로 실전 매매를 하실 때 결정을 내리셔야 되는 그 순간에 세력의 움직임에 흔들리지 않고 기준을 잡으셔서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대응을 해나가실 수 있도록 전략을 정리를 해서 실전 대응 타점표를 잡아서 문자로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럼 이 오대리의 문자를 받아보고 싶으시다. 위에 오대리 개인 연락처가 있습니다. 공일공 칠칠칠오 팔삼오사 번으로 지금 오대리 저장을 해주세요. 해주시고 지금 영상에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구독도 꾹 한번 눌러주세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있습니다. 문자로 지금 리포트라고 세 글자를 보내주세요. 보내주시면은 아까 띄워드린 일곱 개의 자금 리스트가 있습니다. 이 굉장히 어렵고 복잡한 이 자금 리스트를 오대리가 매일 종목마다 체크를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드렸어요. 이거를 정리를 해서 여러분이 실전에 대응을 하실 수 있도록 대응 타점표를 정리를 해서 전략으로 풀어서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문자를 받아보시고 세력의 움직임에 흔들리지 않고 기준을 정확하게 잡으신 다음에 호가창에서 결정을 내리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얘기 드릴게요. 흐름은 영상에서 잡아가시면 됩니다. 오대리가 충분히 얘기를 드릴 거예요. 하지만 실행은 문자로 받아보시고 결정을 내리셔라. 기준이 있으시면 흔들리지 않습니다. 오늘도 기준을 가지고 같이 대응을 하도록 하시죠. 자, 오대리가 얘기를 했습니다. 이번 주는 일단 한 번쯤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럼 그게 언제 나올 것이냐? 지금 에스피지 흐름 자체는 나쁘지 않아요. 상승세를 이어나갈 것이지만 일단 조정이 이번 주 안에는 한 번 나온다. 그게 언제쯤 나올 것이냐? 당장 목요일, 목요일 전에는 반드시 한 번 나옵니다. 왜냐? 지금 주가가 오 일 추세에 비해서 많이 올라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오 일 추세 닿을 때까지 한 번쯤은 조정을 하면서 당장 내일과 목요일입니다. 이 양일간에 걸쳐서 조금씩은 눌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눌렸다가 금요일쯤에는 다시 추세선과 주가가 만나면서 이 추세선의 힘을 받으면서 상승을 이어나갈 것이다. 이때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가 중요한데요. 이때 눌리는 자리가 여러분 팔만 원 약간 아래까지 내려올 거예요. 칠만 팔천 원 그 윗자리에 형성이 될 것이기 때문에 당장 내일과 모레를 노리셔서 매수를 하셔서 자리를 잡으시면 되고요. 이후에는 추세선을 따라서 같이 주가를 형성을 하면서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게 다음 주 초의 흐름이에요. 그렇게 가다가 한번 다음 주 중반 수요일에서 목요일 이 즈음에 다시 한번 갭상승을 만들면서 구간을 위로 가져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하게 챙기셔야 될 부분이 있어요. 일- 지금 에스피지는 변동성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점점 거래량이 어느 정도 줄어든 선에서 매매가 되고 있고, 그 와중에 더해서 여러분 상승세가 완만해지고 있어요. 점점 점프를 뛰고 있는 구간이 줄어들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사실 최대한 노려볼 수 있는 자리가 구만 원이에요. 일단 지금 자리에서는. 이게 다음 사이클, 다음 상승 사이클을 타는 그 지점까지는 일단 구만 원까지 노려봤다가 이제 구만 원 자리까지 올라가면은 이 자리에서는 한 번쯤은 횡보를 보이면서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에너지 조정을 하고 그 다음에 방향을 결정을 해 나갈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매수를 하신다라고 하시면은 이미 구만 원 가까운 자리죠. 그렇기 때문에 이때 매도를 하실 때 최대한 크게 차익을 챙겨 나가셔야만 할 텐데, 이때 우리가 얼마를 노려볼 수 있느냐? 구만 원이 끝이 아닙니다. 구만 원 저항선에 도착을 했을 때 그 윗구간을 노려볼 수 있어요. 단 하루 이틀 정도. 그때 얼마까지 노려볼 수 있느냐? 구만 삼천 원이에요. 여러분 구만 삼천 원을 노리고 오대리는 매도를 해서 단기 차익을 챙겨나갈 생각입니다. 대신 이 구만 삼천 원 가려면은 조건이 필요해요. 이 조건이 무엇이냐? 지금처럼 거래량이 눌리고 있는 와중에도 일단 거래량을 유지를 해주기만 해도 됩니다. 하지만 약간만 더 붙여주면 충분히 올라갈 수 있고, 이때 물량의 이동이 필요합니다. 개인에서 기관, 지금 같은 경우는 기관으로 이동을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만 다음 상승도 이어나갈 수 있기 때문에 기관으로의 이동이 제일 좋습니다. 이렇게 매물대의 이동이, 물량의 이동이 개인에서 기관으로 이루어지기만 하면은 그때는 우리가 구만 원이 아니라 구만 삼천 원을 노리고 매도를 해서 더 크게 차익을 챙겨나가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자, 오대리는 이렇게 매도를 해서 차익을 최대한 크게 챙겨나갈 예정인데, 오대리와 같이 이 타이밍 잡으셔서 매도를 하셔서 차익을 챙겨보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 오대리와 같은 타이밍에 매도를 하실 수 있도록 오대리가 도움을 드릴 건데요. 위에 오대리 개인 연락처 있죠? 저장을 해주셨을지 모르겠어요. 지금이라도 저장을 해주시고 우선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 꾹 눌러서 구독자가 되어주시고 그 후에 대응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보내주세요. 문자로 보내주시면 오대리가 매도를 할 때 같이 매도를 하셔서 최대한 크게 차익을 챙겨 나가실 수 있도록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자, 일단 영상에서 흐름은 충분히 잡으셨을 거예요. 하지만 문자를 받아보시라고 얘기를 드리는 이유는 앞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여러분 조건이 어떻게 붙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챙겨나갈 수 있는 차익 구간이 변합니다.
이거는 그날 돼보지 않으면 몰라요. 오늘도 보셨죠? 오늘 계속 눌릴 줄 알았는데 결국은 오후 들어서 외국인 들어오면서 급등을 만들어냅니다. 이런 변화, 이런 조건의 변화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장중에 대응을 해나가시자고 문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대리의 문자를 받아보시고 장중에 기회들, 이 조건이 바뀔 때 생기는 기회들을 놓치지 않고 잡아가셔서 최대한 크게 차익을 확정을 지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상승세가 강한 종목은요, 눌려도 두려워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주 당연히 한 번쯤 누르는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번 주에 한 번 눌렸다 무서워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추세 조금 꺾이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래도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래도 구만 원짜리 갑니다. 그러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는 이 에스피지의 경고 지정이 주의로 하향이 될 때까지는 맘 편히 가지고 계시다가 주의가 되면 이제 변동성이 다시 올라갑니다. 그때 방향을 정해 나가면서 대응을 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그 전까지는 맘 편히 자리 잡아가셔도 돼요. 자, 앞으로 에스피지 흐름, 이 주의로 바뀔 때까지 그 흐름 놓치지 않고 챙겨가보고 싶으시다 라고 하시면은 지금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까지 봐주시면 되겠고요. 오늘 영상 내용이 유익하셨다 라고 하시면은 좋아요와 응원 댓글 한 줄씩 부탁드리고 여러분의 평단가 궁금합니다. 평단가도 함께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대박 종목은 놓치지 말고 리포트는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지금까지 오대리였습니다.